조이는 poking이다. 아랍킹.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좋아요. 텔이라서.
혹시 모르니까 제 위차 다 잡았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좋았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아니 로공
미드 피 한번 빼주고 갈게요. 리신 여기 아니면 용이거든요.
뭐 공 받아 될 듯?
이거 뭐 이러면 공쯤 되지.
나이스. 한 대 더. 톡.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뭐 거의 게임 끝났죠?
아서 스킬은 두 배라고.
아, 네. 뻔한 건데 이거 왜?
갑니다. 내가 가면 돼.
예. 어, 뭐야? 정신 나가는데? 먹어, 먹어.
많이 급하네 리신. 잡죠?
아,
내 먹어야겠다.
예.
지금 피 많이 뺐고.
이거 그냥 바로 유충, 아, 용할게요. 나이스. 아, 궁 있었으면 top도 땄는데.
다 먹고 더블 킬.
저 못 가주긴 해요.
아, 내가 더블 땄어요. 살았어요 나.
아, 뭐야. 아, 리신. 아, 오케이, 오케이.
리신 조심.
고맙습니다. 나이스. 저 이대로 그냥 다시 출캠할게요.
저도 그냥 미드 돌게요.
네.
위험해. 위험해 안 보여.
아, 네네. 여기까지.
공 있어요. 오케이. 공 빼고 잡았다.
나이스.
공풀 돌죠 이거.
이러면, 에, 이거 못 와가지고 어차피. 이제 오셔야 돼요. 오셔야 돼요.
갑니다. 예.
야수 와가지고.
아, 봤어요.
오케이.
야스오 이거 장막 때문에
아, 그냥 옆에만 있어도 돼요.
여기서 갈게요.
오케이. 예. 리신 여기 왜, 아니, 왜 저렇게 게임하지?
죽었다 저기.
잡았고, 얘네. 가는 중.
들어가야겠다, 그냥.
자, 올라갑니다. 다시.
저 궁지원은 돼요. 집 가서 궁지원 할게요.
아비.
아, 까비.
아, 진 노릴걸. 아, 케일 센스 너무 좋은데? 저거.
이거, 그냥 바로 용 붙으셔도 될 것 같아요.
가지.
어, 아, 씨.
진짜 동물이 있구나. 그가 발진해버렸어. 그럼 용 써야겠는데? 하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에,
맞다, 이거. top 와주다가,
top 뛰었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살았다. 뛰었다. 뛰었다.
공 없나? 까비.
궁 없어요, 궁 없어요. 궁 아까 요네 잡을 때 써가지고.
오케이.
나이스.
전령합시다, 이거. 강타 있어, 나.
예. 아, 형님은 top.
좋네요. 아, 요네가 공이 있어.
아, 오케이.
그림자도 다 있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데서 잘 하면 내가 위험해.
어, 뭐야. 이거 이러면.
뭐, 징크스가 미끼다.
아, 씨. 빨리 쓸걸.
3일. 맛있다, 이거.
미드 1컷도 되겠는데.
억제기 하나 꼭 밀어야지.
못됐다.
없어요.
아, 오케이. 그럼 뭐, 용하고.
밀었으니까
없어가지고 저, 일단, 바로 그냥 이거 하죠, 그러면.
그냥 바로 갑시다.
어차피 얘 테리, 몰라나? 좋아하는데? 네.
이거 다음 끝. Nice. 이거 mid, 아, bottom? Bottom mid? 아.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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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게임 끝.
제가 mid 밀면서 갈게. 아, 궁이 없다가. 아싸. 끝. 에, 좋았습니다.
마이크 하니까 편하네.
아, mid 정글에서도, 뭐야. 아, 근데, 비트스는 진짜 많이 못하긴 하네요.
입니다. 조이는 poking이다. 아랍킹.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좋아요.